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원더보이 음바페.
음바페야말로 원더보이 그 자체지.
아따, 은카만 써도 겨자맛 겁내 나오고 양발 아닌 건 아쉽지만 공격 자원으로 한몫해줄 것 같다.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구 한 장 확률은 오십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낙은 피파월드 닷컴 아레나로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구 세 장 확률은 육십 점 이 퍼센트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.
호로로를 나이스하게 가보자.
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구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.
드가보자.
음바페 발롱도르 이제 받아보자.
과연
졸라게 달달하라 씨발.
이렇게 삼조 오천억에 팔면 일트 이조 천백육십억이득, 이트 이조 이천오백구십억이득, 삼트 사천사십억이득이다.
원트 먹으면 진짜 졸라게 달달구리 안 돼.
위험부담 있으니 조심해라.